자, 역시 베트남입니다. 여기 관리하는 사람, 바오베라고 그러는데 지역 관리죠. 누가 여기 캠핑한다는 소리를 듣고서 찾아왔어요. 와가지고 뭐 딴 얘기 아니에요. 여기 동네 역사 좀 얘기해주고 땅에 대해서도 얘기해주고 캠핑은 뭐 관계없답니다. 깨끗이만 하고 가라 그러는데 다행이에요. 여기 재밌는 사실을 알았어요. 여기가 예전에 군사기지였습니다. 근데 저기 갈 동굴이 있대요. 이 산을 관통하는 동굴이 있는데 거기가 그 60년 전, 그러니까 60년 전이 몇 년이야? 1960년대 그 당시에 여기 무기랑 폭탄이랑 이런 거 보관하던 그냥 군수창고였답니다. 이 동굴이. <laughs> 그리고 어제 뻥친 아저씨, 여기 다 내 땅이야. 저 건너편은 짱안 tourism 그 회사 소유 땅이고요. 저쪽 논의 반 저쪽은. 그리고 이 땅, 여기 집 산 사람은 7억 5천 주고 이 집 산 사람은 쉽게 말하면 속은 겁니다. <laughs> 딱 요 집만이래요. 저희는 7억 5천이면 이 시골에 논도 좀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아직도 군사기지, 그 군사지역 풀리지가 않아 가지고 딱 집만 쓸 수 있대요. 그래서 여기가 사용이 도박하는 사람들이 온답니다. 도박하는 사람들이. 쉽게 말하면 하우스죠. 이제 가보자. 집사람이랑 또 데이트 손잡고. <laughs> 여기야 오늘 바다산에 왔어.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봐봐. 여기도 동굴이 있어요. 들어가 볼게 내가. 이게 돼지 키우던 것 같은데, 아유, 돼지 똥 같은데. 으짜! 넣어서 깊은 거야? 보이시나요? 아, 여기는 크지 않은 동굴이네. 그런 동굴이 있어요. 이야, 이거는 완전히 뭐 천연 요새네. 캠핑을 여기서 하려고 그랬나요? <laughs> 공기는 맑지가 않아.
두야, 여기 동굴 있어. 좁아. 응, 집 같아. 하우스 같아. 우리 여기다 텐트 칠 수도 있어. 정말이야. 넓어. 응.
Bay rộng hả?
응.
To hả?
응. 그러니까 목 퍼면 돼. 이 산이 뭐 이렇게 좋아? <laughs> 산이 바다 좋아? 아이고 좋아. 빨리. 아이, 그거 안 좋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장난하지 마.
안
이 시들.
승호한테 가. 집에서.
집에 가.
집에서.
빨리 집에 가. 오빠한테 가.
가. 승호한테 가. 집에서. 안 들어.
바다, 오빠한테 가. 빨리 오빠한테 가.
집에서. 이따
바다, 오빠한테 가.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집에서. 이따.
우렁 있다.
응?
여기 동굴 있고. 아, 이런 게 많구나. 여기 깊게 뚫린 것 같은데. 아, 이건가 보다.
이거
돼지 키운다 그랬는데 돼지 소리도 안 나. 집들이 있어요. 여기 연못이 있고. 돼지 없는데. 아, 큰 나무가 쓰러졌네. 여기도 폐가네요. 사람이 살았었어. 침대도 있고. 아이고야, 아주 옛날 풍경은 좋아요. 최고입니다.
산을 관통하는 동굴이랍니다. 예전에 약 60년 전에 여기 아마 베트콩들의 무기랑 폭탄이랑 이런 게 보관되어 있던 군수창고겠죠? 넓다. 차도 지나다니겠는데? 그지?
응?
차도. 뭐해?
아니, em không có thích.
와. 이렇게. 여기 물 흐르는 배수로도 있고. 오마이가.
Came to through mountain.
가보자.
Em thấy nói
산 일로 와.
sao? 괜찮아. Im. Ừ, ừ, hít hít.
흙이야, 흙. 자, 산 밑에 이런 동굴이 있다니. 투야, 봉양개방보다 이게 더 멋있어. <laughs> 봉양개방 가지 마세요. <laughs> 이게 더 스릴 있어요.
Anh hít hít nước.
흙 아니야. 진흙이네.
Ừ.
바닥에 진흙이네요. 아, 이 발자국들이 소 지나다녔나 보다. 이런 조건이니 뭐 미군이 폭격을 아무리 해댄다 한들 이 산이 무너질 일도 없고. 개구리. 아, 홈과 오토바이에다가 그 돼지 밥 가져갔잖아. 응? 일로 갔구나. 패스했네, 일로.
아니, phải không?
응, 없어, 저쪽에. 꽁해요, 꽁꽁. 응, 소똥. <laughs> 저기도 문이 있는데. 어휴. 귀신이야. 투이 머리 앞으로 내려봐. 응, 투이 앞으로 내려봐. 응, 이리 앞으로 봐. 귀신이야. <laughs> 또 하란다고 하냐? <laughs> 이거 봐, 이게 소 지나다녔어, 소. 그지? 빨라. 문 닫힌 거 아니야? 정말 산을 지나가는구나. 여기 뭐가 있을까?
우와. 됐어, 열어봐봐. 남고 한 거야?
응.
아저씨 올 때 여기 따라와 봐야겠다. 이 길밖에 없어.
응.
그치? 이야. 닭도 있어. 이게 사방이, 아니, 삥 둘러서 산으로 막혀 있어요. 길이 없고 이 동굴밖에 길이 없는데 <laughs> 닭이 있네. 여기 돼지 키운다더니 여기서 키우는구나. 그래, 아저씨 간다. 아우! <laughs> 왜 이 소리가 이렇게 싫어? 두야, 머리 앞으로 내리고 뒤돌아. 응, 해봐봐. 해가지고 이렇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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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아, 우리 사람 장난 좋아해서. 산이 안 왔어? 산이 무서워서 안 왔나 보다. 야, 이런 데 찾아올 줄은. 저 입구에서 티켓 팔어. 입장료 5,000원 해가지고. 이 폭력해방이, 아니, 여기 이곳 닌빈에 이런 석회로 된 그 카스트리 지형이라 그러죠. 이 산이 수없이 많잖아요. 그럼 이런 동굴이 수없이 많을 텐데, 이런 곳이 수없이 많다는 얘기죠. 참. 또 물도 있고. 같이 가요. 아빠 버리고 가. 아, 저기 또 사람들 있었던 흔적이 있네.
참 신기하네. 아직도 이건 군부대 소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군사지역이고 맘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죠. 또 비 오네. <laughs> 아까 지역 경비원 아저씨가 여기 와서 도박들 많이 한다고. <laughs> 아마 이 주인은 그런 용도로 샀을지도 모르겠네요. 소문이 났거나 걸렸거나 그래서 방치하고 있는 상태일 듯하고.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걸 누가 7억 5천에 사, 이 집을. 10분의 1인 7,500만 도 비싸지. 요 정도 베트남에서 요 정도 지으려 그러면 아마 제 생각에 한 2천만 원? 2천만 원. 아주 있게 잡으면 3천만 원이면 지을 거예요. 2천만 원도 안 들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자재 사다가 동네 일꾼 쓰면은 1,000만 원에 들릴 수 있는 건물이에요. 땅값 좀 하고. 처음엔 오해했죠. 응?
Hồi nãy anh trai nói y chỗ hôm nay cái bàn đang making cave natural cave à nha, making cave cho nó y chuột nè, anh trai nó có một cái khay đi qua Phong Nha Kẻ Bàng không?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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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풍약개방이 아니지. 짱안이지.
Ờ, nhầm nhầm <laughs> nhầm nhầm, Tràng An vô.
<laughs> 짱안이지. 짱안으로 연결되는 인공 터널을 만들 예정이래요.
Đây là Tràng An rộng lắm mà anh trai nói cái này là Sarah making cave chứ nên cho nó có một cái
바보 같은 짓이야. 오빠 생각에는 stupid. 그 터널 뚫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데 그걸 뭐하러 뚫어 여기를.
ừ, mà making chi không biết.
오빠 생각에 이제 짱안은 계획이 좀 더 넓게, 응? 새로운 걸 뭔가를 보여주고 싶은데 이 자연을 놔두고 왜 인공적으로 터널을 뚫어 이 산을. <laughs> 멍청한 짓이지. 터널이 이렇게 많은데 짱안만 가도 터널이 꽤 되는데요. 좀 오후에는 좀 비가 그치면 짱안토를 집사람이랑 승우랑 보내려고 그랬는데 글쎄 모르겠어. 이슬비 저쪽은 내리는데.
Anh chuẩn bị đi luôn, anh 11 giờ rồi.
가?
Đi hay gì?
그래 가자.
우리 바다도 가고 싶어가지고 아유 안 되나 집 지켜. 배 못 타. 쌈판 못 타. 우리 바다 집에 있어. 응, 집에 있어 알았어? 오토바이 타고 나가고 싶은데, 응? 아빠가 와서 먹을 거 사올게. 응? 알았어? 바다. 응? 짤스 해봐. 아, 손 여기 놓고 아빠처럼 이렇게 릉 해봐. 근데 <laughs> 나야.
Đi bên đây ở xe máy luôn.
쓸마야 여기가?
Đây nè, xe máy nè.
이거 에스킹 해봐. 운갑 해봐.
Anh nói một xe máy. Xe một cọc gì đó.
짱안에 왔습니다. 집사람도 짱안토를 한번 해봤고 저는 짱안토를 한 세네 번 한 것 같은데요. 근데 승호가 안 해봤어요. 그래서 집사람이 짱안을 보여주려고 짱안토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긴 그래가지고. 얼마야?
Em
300.
Bảy mươi nhá. 오, 비싸네. 나도 비쌌나? 사기는. 뭐라 그랬어, 저 언니? 뭐래?
Have a three kind, we charge one kind. One kind and say what kind we charge the bedding.
Before 간데 가지 말고 another 가.
Không để before cái này em không nhớ.
<laughs> 뒷탕 하는 게 normal이야.